아우, 마스크 좀 쓸걸. 아우, 먼지 장난 아니야. 와, 이 먼지가 깜깜해. 어우, 어우, 가자. 골병 들어 뒤지겠네. 땀 삐직삐직 흘리고.
안녕하세요, 솔림농원입니다. 자세가 불량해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.
불량하네.
아우, 더워가지고 죽을 것 같아.
상당히 불량하네.
아, 자, 봐, 새벽에 일해지 뭐해로 골렸다고 했어가지고 낮에 일해냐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요.
나자빠져가지고.
새벽에 나왔고요. 아우, 이제 오전 일은 지금 몇 시야? 뭐 8시 반 됐어? 9시?
응, 거의 9시 됐지.
9시 16분인데요. 아, 요 일을 끝으로 일단 오전 일은 접어야. 아, 저 고추 시원해서 그 고추 그 따는 거 그 씻어갖고 말리 그 끝. 오케이? 딱 좋지. 응. 자, 지금요. 아우, 잘 안 줘봐. 아우. 아, 나 목까지 앞으로 쳐들기.
아휴, 야.
자, 지금요. 여기 하우스 한 동, 또 옆에 거 또 한 동, 그리고 저쪽에 아침에 석회 뿌리고 로타리 침대 거기까지 포함해가지고 올 가을에 홍감자, 그러니까 이제 빨간 감자, 뭐 홍심이, 뭐 카스테라 감자, 자, 이름이 다 똑같고요. 자, 가을 감자를 심기 위해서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이제 저는 이제 감자를 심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 밑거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야 된다 라는 거에 아, 더워서 그러고요. 자, 감자 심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어마어마하게 거름을 뿌렸습니다. 약 300평에 5분 한 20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감자나 모든 농작물을 다 마찬가지예요. 특히 감자는요, 거름이 많아야 되고 또 수분, 그것만 빼면요 80% 이상 먹고 들어가요. 70, 80%. 자, 근데 그리고 거기 또 그 다음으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석회입니다. 석회. 자, 아까 보셨죠? 석회 뿌렸죠? 자, 여기 한 120평 정도 되는 하우스 안에 석회 한 5포를, 아니 4포를 뿌렸습니다. 자, 여기 표를 보시면, 일로 와봐. 자, 입상 석회 고토. 자, 뿌리는 양은요, 저희가 토양 검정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몰라요. 모르는데 한 밭에서는 300, 100제곱미터, 그러니까 300평, 300평에 약 200kg, 논은 140kg. 근데 이제 pH가 어떠냐에 따라서 시비하는 양이 틀려집니다. pH가 한 5.8, 거의 6 가까이 됐을 때 밭에는 200kg를 뿌리라고 했는데, 제가 120평에 한 100kg 정도로 뿌렸습니다. 100kg. 자, 요렇게 이제 석회를 이제 뿌려 주었고요. 자, 아우, 나를 해봐. 이제 저는 석회를 이제 모든 농작물을 심을 때 웬만해서 뿌립니다. 자, 아까 이 12 양은요, 이제 3년에 한 번 정도 그렇게 뿌리는 거고, 저는 그 양보다는 약간 작게 해서 뿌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살포를 하면서 농작물을 키우고요. 자, 이렇게 석회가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,
빨리 말해.
해봐.
아이, 흙이야, 흙.
제가요, 석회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, 이제 우리나라 토양은 거의 대부분이 70% 이상이 산성 토양입니다. 이제 산성 토양이게 되면은 거름을 아무리 좋은 거, 영양제를 아무리 좋은 거, 연미시비를 아무리 좋게 해도요, 이제 pH가 땅에 산성이고 이제 맞지 않으면은 환경이 안 좋은 거예요. 아무리 좋은 거름을 밑거름을 해도 수분이 좋고 막 그래도요, 영양분을 제대로 빨아먹지 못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석회 비료가요, 토양의 산성인 땅을 중성으로 만듭니다. 자, 그래서 땅속에 있는 영양분들을요, 미량요소 그런 것도요, 쭉쭉쭉쭉 잘 빨아먹게 도와주는 게 이런 석회 비료고요.
그래서 뿌렸어요.
빨리 끝내. 다 했으면. 덥잖아.
나 좀 씻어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빨리 끝내.
자, 올해는요, 이제 가을 홍감자를 갖다가 한 봄에보다 훨씬 많이 심습니다. 자, 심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? 제가 감자를 좋아해서 한 600평 되는 땅에 감자를 갖다 다 쪄먹지는 못하고 봄에 홍감자 씨앗으로 할 수 있는 씨앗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나눔도 하고요. 아, 저 빨리 씻어 가야 되겠어. 아우, 나 죽을 것 같아.
그래.